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을 되돌아보면서요, 그 일 년 동안 대체 어떤 시장이 가장 많이 올랐고 또 어떤 시장이 가장 많이 떡락했는지를 한번 탑 쓰리 정도만 뽑아봤습니다. 뭐 다들 어림짐작으로 아시겠지만 이게 또 수치로 보면 기분이 기가 막히거든. 그래서 바로 봐보자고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가장 가격 상승률이 미쳤던 자산, 거봐 오른다 했제? 일억 간다 했제의 주인공 비트코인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요 몇 년 동안 미친 듯한 상승을 이뤄냈음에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비트코인은 연초 대비 무려 백사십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이뤄내면서 진짜 파멸적인 수익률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백사십 퍼센트. 저도 올해 비트코인 투자를 잠깐 연초에만 만져봤었는데 그 잠깐 한두 달 사이에 수익률 두 자리를 찍었을 정도로 진짜 수익률이 달달했습니다. 올해 비트코인 투자하신 분들 그냥 아무 때나 눈 감고 아무 따 샀었어도 다 올랐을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비트코인의 가격은요, 원화로 약 오천팔백만 원으로 시작해서요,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에 약 일억 사천만 원을 찍어내면서 백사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찍었어요. 그럼 아주 간략하게만 비트코인에 뭔 일이 있었길래 이런 파멸적인 상승이 일어났는지 짚어보자고요. 첫 번째는 이티에프 승인 소식이었죠. 이티에프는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연기금 같은 아주 큰 돈을 운용하는 기관도 쉽게 비트코인을 투자하게 해줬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와 같은 대형 운용사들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대거 유입됐습니다. 이는 곧 비트코인 시장의 신뢰가 올라갔다는 것이고 가격도 많이 뛰었죠. 제가 이때 달달하게 먹었고요. 이티에프 승인 소식 이후에 이 첫 삼 개월 동안 약 이백억 달러만큼의 자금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는 와중에 사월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같이 왔었죠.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오면서 채굴에 따른 보상이 절반으로 타노스 되어버리기 때문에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 미국 대선 질주가 시작되면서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아주 옹호하는 발언이 있었죠. 근데 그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트럼프 형님이 인터뷰에서 밝힌 말이 뭐였냐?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을 위한 기금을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트럼프 형님의 국가 비트코인 비축 공약과 루미스 상원의원의 백만 비트코인 매입 법안은요, 비트코인을 떡상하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 법안의 내용이 뭐였냐면 미 정부가 매년 최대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사들여서 총 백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라는 법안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전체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 정도인데 이 중에 백만 개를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다? 그걸 쭉 갖고 있겠다? 전략적으로? 그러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미국 이십만 개 이상 비트코인을 갖고 있거든요. 또 트럼프 형님의 대선 연설 중에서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말라 라고 하셨던 건 유명하죠. 자, 다음으로요. 비트코인의 상승률 일 위고 그 다음 시장은 뭐냐? 이 위는 바로 금입니다. 금. 공교롭게도요, 완전히 비트코인의 대척점에 있는 실물자산인 금값이 최고를 찍고 있어요. 디지털 자산의 최고봉인 비트코인과 실물자산의 최고봉인 금, 이 두 가지가 함께 일, 이 위를 나란히 차지했습니다. 케이알엑스 금값을 기준으로요, 이천이십사 년 연초부터 연말까지 금은 사십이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는데요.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 미국 주식보다도 더 높은 수익률입니다. 이 금값이 많이 오른 이유가 뭐냐? 이는 금이란 자산의 특징 때문에 그런 건데요. 금을 예뻐서 사는 경우도 있겠지만 종종 위험을 회피하고 싶을 때, 글로벌 경제가 불확실성이 높을 때, 안전자산을 사고자 할 때 금을 삽니다. 이십사 년에 전쟁이 계속 이어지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될 때마다 금값은 계속 상승했습니다. 우러 전쟁은 계속 진행 중이고 중동에서도 서로 계속 치고받고 싸우고 있고 안전자산을 찾는 투자자들이 금으로 몰렸습니다. 또 올해 하반기부터 미 연준이 미국의 기준금리를 차차 내리기 시작하면서 금값은 더욱더 뛰었죠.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신흥국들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금 보유량을 엄청나게 늘렸다는 게 금값을 끌어올렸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은 평균적으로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것이 이천이십사 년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 위가 어디였냐? 미국 주식 S&P 오백입니다. 미국 주식장도 엄청나게 강세였죠. S&P 오백 지수는 약 이십구 퍼센트나 상승했는데요. 한 해 동안 이십구 퍼센트, 전체 시장이 이만큼이나 오른 겁니다. 미국에서 한 기업이 삼십 퍼센트도 안 오른 건 사실상 실패예요. 어떤 신흥국, 어떤 선진국보다도 미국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 한 해 동안 에이아이 열풍이 미국으로의 투자를 이끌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들의 호황에 특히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치를 크게 뛰어넘으면서 전체 시장을 견인했었죠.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출시 이후에 에이아이의 기술 발전 속도는 더욱더 빨라졌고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나스닥 지수도 뭐 에스앤피만큼 많이 올랐고요. 당장 엔비디아만 봐도요. 엔비디아의 시총이 우리 대한민국의 코스피의 시총을 아득히 뛰어넘은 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중순이었습니다. 이때도 엔비디아가 너무 거품이다. 에이아이 칩 기업 하나가 어떻게 이 대한민국 하나를 완전 뛰어넘어버리냐. 비트코인이 일억을 넘은 것처럼 충격이었죠. 근데 이천이십사 년 엔비디아는 진짜 도라이급 성장을 해냅니다. 코스피 가뿐히 뛰어넘으시고 올해 수익률 실적이 약 엔비디아 백칠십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연말에는 브로드컴이 또 한 건 해주면서 에이아이 시장은 계속 커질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 증시가 힘을 받았던 게 미 연준의 금리 인하도 큰 도움을 많이 줬죠. 약 일 년 동안 유지됐었던 오 점 오 퍼센트의 미국 기준금리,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해서요, 일 퍼센트포인트 낮춘 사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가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면요, 기업들에게 아주 큰 호재입니다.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가 상승으로 보통 이어지죠. 진짜 우리 대한민국도 미국 주식만큼만 올랐으면 여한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부진했던 시장. 가장 눈에 띄기도 하고 가장 피부로 와닿는 건 바로 우리 한국 주식시장의 부진이죠. 코스피가 이천이십사 년 연초 대비 이 연말까지의 성과가 좋지 않은데요. 코스피의 성과는 마이너스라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 지수는 주요 이십 개국 중 최하위 상승률, 종가를 기준으로 종가 이천삼백구십구, 연간 상승률 마이너스 구 점 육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아, 코스피를 보고 눈물을 흘렸는데 코스닥은 진짜 눈물이 아니라 피눈물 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연초 대비 약 이십일 점 칠 퍼센트나 급락하면서 단 한 번도 상승세를 만들지 못하고 녹아내리기만 했습니다. 코스피나 코스닥 모두 거래량이 많이 줄고 대부분의 업종에서 하락을 면치 못한 게 정말 아쉬운데요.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의 수출 부진이 정말 뼈가 아팠고요. 삼전이 힘을 못 써준 점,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았다는 점에서 국내 증시가 힘을 못 썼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반도체 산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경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이 글로벌 반도체 업계에서 우리가 시장 점유율 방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국장이 잘 안 됐던 이유, 제가 한 해 동안 컨텐츠로 진짜 뼈를 우리고 우려서 사골까지 우려 먹었는데요. 이 영상 링크 남겨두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